Retailers, restaurants, manufacturers, grocers, contractors support this plan. We have tremendous support for this plan. Tremendous. Because these massive tax cuts will be rocket fuel. Hmm. Little rocket man, rocket fuel for the American economy. He is a sick puppy.
이번 이야기부터는 국제부 박소윤 차장이 함께 하겠습니다. 박소윤 차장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어제 북한 미사일 도발 보고를 받고 우리가 처리한다. 짧고 굵게 반응을 보였던 트럼프 미국 대통령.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좀 화가 났던 걸까요? 자, 감세 정책 연설을 하던 도중에 북한 김정은을 조금 전에 들으신 것처럼 병든 강아지, sick puppy라고 비난을 했군요. 자, 박소윤 기자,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지금?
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감세안을 굉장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미주리에 가서 이 대중들이 모인 앞에서 감세안을 지지해달라고 호소를 하는 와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대규모 감세는 미국 경제를 위한 로켓 연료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로켓이란 말을 들으니까 로켓맨이라고 트럼프가 그동안 지칭해왔던 김정은이 생각이 난 거죠.
네. 네. 아하.
그러면서 대중들이 크게 웃습니다.
네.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도 그게 생각이 나서 갑자기 즉흥적으로 원고에 없던 내용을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아, 로켓맨 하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아, 그는 미친 강아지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미친 강아지, 우리가 번역을 하니까 미친 강아지인데 sick 하면 또 아픈 강아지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은어처럼 쓰이는 그런 표현이라고 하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 하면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ick puppy, 그러니까 병든 강아지 이런 뜻인데 여기 속어입니다.
네.
강아지가 병들면 자기가 배출한 토사물을 먹는다라는 뜻에서 자기가 토사물을 먹는 사람이니까 정신이 온전치 못한 사람이나 이 타인의 관심을 끌고 싶어하는 사람을 지칭하는 그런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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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sick puppy라는 말을 하면서 우리 제작진이 너무 귀여운 강아지 사진을 <laughs> 붙여놨습니다. 김정은은 너무 해맑게 웃고 있군요. 자, 이로써 트럼프 대통령 김정은의 이제 새로운 또 별명을 하나 지어줬습니다. 로켓맨에서 이제 또 sick puppy, 미친 강아지, 아픈 강아지, 뭐 이런 별명을 지어줬는데 북한이 이 얘기를 받아서 어떤 표현으로 또 답장을 보낼지가 궁금합니다. 항상 북한의 김정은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이런 표현을 쓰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표현을 동원해서 또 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또 다시 이제 말전쟁이 또 시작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일단 강철환 선생님 말씀 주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전 세계에서 욕하게 되면 북한 따를 데가 없죠.
아, 그래요?
험한 말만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한 말은 이제 뭐 늙은이를 아마 지칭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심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북한 같은 사회는 이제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김정은은 이제 신으로 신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신격화된 사람을 우습게 보이게 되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이제 그걸 주도하는 분이 트럼프 대통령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병든 강아지라고 하게 되면 이게 북한 내부로 바로 들어갑니다, 이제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북한의 그 주민 속에서 김정은의 별명이 뭐냐면 그 로켓 광신도 이런 말 돌고 있고 뭐 뚱땡이 이런 말도 돌고 있는데 여기다 병든 강아지까지 들어가게 되면 완전히 수령의 권위가 추락하는 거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들도 대놓고는 말 못하지만 주민들이 굉장히 킥킥, 킥킥거리면서 자기들끼리 얘기를 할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도부터 김정은이 지금 그 민생을 돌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용을 보게 되면 전부 다 미사일에 매달려 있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미사일 광신도라는 말이 지금 어울리고 있고 이번에 병든 강아지까지 추-, 추가되다 보니까 아마 김정은의 위상이 엄청나게 추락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 자, 북한은 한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그 나라이기 때문에 자기 그 위대한 그 존재인 김정은이가 이렇게 미친 강아지가 되면은 노동신문이나 내일 아침에 조선중앙방송이 가만 안 있습니다.
네네. 네.
내일 아침부터 분명히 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인신모략적인 그런 공격을, 공격을 시작할 겁니다.
그렇겠죠? 네.
그걸 하지 않으면 어, 숙청당합니다.
아, 노동신문에서요.
그 지난 그렇죠. 그걸 만약 그 제대로 하지 않으면 선전선동부에서 간부 몇 명이 분명히 그 뭐 처형을 당하거나 수고나니까 분명히 내일 아침부터는 공격을 시작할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이 병든 강아지 별명에 대해서 지금 노동신문을 만드는 간부들은 골머리를 썩고 있겠군요. 내일 아침에 도대체 무슨 말로 답변을 해야 되, 해줘야 될지 고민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북한 김정은을 향한 말폭탄으로 지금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났을 때 우리가 기대했을 때는 원유 공급 중단을 언급할 줄 알았는데 그냥 미국으로 돌아가서 좀 아쉬움이 남았었죠. 그런데 어제 화성 십오 형을 발사하자 중국을 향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원유 공급 중단은 언급을 꺼냈습니다.
The dictator of North Korea made a choice yesterday that brings the world closer to war, not farther from it. President Trump called Chinese President Xi this morning and told him that we have come to the point that China must cut off the oil from North Korea. That would be a pivotal step in the world's effort to stop this international pariah. And if war comes, make no mistake, the North Korean regime will be utterly destroyed.
원유 공급 중단이 북한의 숨통을 끊어놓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 원유 공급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미사일 개발도 계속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게 지금 러시아의 방해로 잘 안 되고 있었잖아요.
러시아뿐만 아니라 이렇게 중국이 어쨌든 원유와 석유를 북한에 가장 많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한테 전화를 해서 그거를 아예 다 공급하지 말고 다 끊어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지금 유엔 주재 미국 대사가 공개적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네. 네. 공개적으로 알리고. 시진핑은 그럼 굉장히 지금 골머리 썩겠어요. 이제 안 할 수도 없고 하기도 뭐하고.
그렇죠. 그래서 시진핑이 이에 대해서 뭐라고 답했는지는 유엔 주재 미국 대사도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네.
자, 시진핑이 어떤 결정을 할지 굉장히 관심이 주목이 되는데 좀 예측할 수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 네. 뭐죠?
바로, 네, 바로 이 유엔 주재 중국 차석 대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네.
아, 중, 아무리 어떤 제재도 유엔 제재가, 제재가 이 북한의 인도적인 데까지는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석유와 원유 공급을 모두 차단을 해서 북한 사람들이 굉장히 생활이 곤란해지는 상황까지는 가면 안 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얘기는 그렇게 원유 공급을 모두 중단할 수는 없다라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해석할 수 있죠.
네. 북한의 항상 무기 아닙니까? 인도적인 지원까지는 끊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모든 무기 개발과 지금 전략 물자 공급에 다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유엔 제재 결의안을 이제 이렇게 통과시키기 위해서 미중 간에 이제 힘겨루기가 이제 계속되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이 말을 안 들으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말폭탄을 쏜 겁니다. 그리고 어, 꼭 그 북한을 군사적으로 공격할 것처럼 이 군사력을 동원해서 무력시를 하는 것 자체가 결국은 중국을 압박해서 더 강한 제재안을 그 이끌어내기 위해서 했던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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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또 중국이 말을 안 들을 것 같으니까 또 한 번 엄청난 무력시를 할 겁니다.
음. 네.
그러고 나서 또 트럼프 대통령이 말폭탄을 쏘아서 꼭 전쟁을 할 것처럼 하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전쟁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중국을 압박해서 더 강한 제재안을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일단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원유 공급 중단, 북한 주민들에게 정말 방금 말한 것처럼 인도적인 부분까지도 해칠 정도의 그렇게 치명적인 부분입니까?
예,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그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원유를 공급하는 양이 지금 반 이하로 줄었고요.
네. 그렇죠.
그 절반은 지금 민생으로 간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지금 민생은 거의 마비돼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군사비로 지금 군사로 지금 전되고 있죠.
아. 네. 네.
근데 사실은 그 원유 공급보다 더 무서운 무기가 하나 있어요.
뭐죠?
이게 뭐냐면 탈북자의 강제 북송 중단입니다.
아.
그러니까 탈북자가 중국에 나와서 잡아가지만 않으면 바로 북한이 붕괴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중국 지도부가 어떤 위기에 와도 탈북자만큼은 그렇게 욕을 먹으면서도 북한에 보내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원유 공급보다 더 무서운 게 탈북자 강제 북송 중단이다.
네.
그러니까 이 카드를 지금 중국이 쓸지 말지 아마 고민할 겁니다. 근데 아마 미국이 아마 원유 공급 중단보다는 저는 탈북자를 보내지 않게끔 하게 되면 이건 정말 엄청난 파괴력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자, 지금 강천한 대표께서 굉장히 새롭고 되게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원유 공급 중단도 중단이지만 북한에서 지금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억압을 견디지 못해서 중국 쪽으로 탈북하는 사람들을 중국이 강제 소환하는 것을 중단하면 북한 사회가 굉장히 흔들릴 수
바로 북한의 내부 봉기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바로 이제 바로 원유 공급 중단도 엄청난 그 타격을 넣어서 북한 체제를 붕괴시킬 수가 있고, 또 이 저 탈북자를 강제 북송하는 것을 그냥 그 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은 그것도 북한 체제가 무너지기도 하지만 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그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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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국은 그렇죠.
유민들. 그렇죠.
난민들이 막 몇백만이 중국에 들어와서 어, 문제가 일으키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중국이 아마 미국이 전쟁을 한다 하더라도 그건 잘 안 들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효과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중국이 그리 쉽게 내릴 수 있는 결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뉴스탑텐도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더 면밀히 좀 분석을 향후에 해보겠습니다. 자, 강철환 대표님, 김정호 실장님, 오늘 네.
뭐 뚱땡이 이런 말도 돌고 있는데 여기다 병든 강아지까지 들어가게 되면 완전히 수령의 권위가 추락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도 대놓고는 말 못하지만 주민들이 굉장히 킥킥, 킥킥거리면서 자기들끼리 얘기를 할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도부터 김정은이 지금 그 민생을 돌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용을 보게 되면 전부 다 미사일에 매달려 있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미사일 광신도라는 말이 지금 어울리고 있고 이번에 병든 강아지까지 추-, 추가되다 보니까 아마 김정은의 위상이 엄청나게 추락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 자, 북한은 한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그 나라이기 때문에 자기 그 위대한 그 존재인 김정은이가 이렇게 미친 강아지가 되면은 노동신문이나 내일 아침에 조선중앙방송에 가만 안 있습니다.
네네. 네.
내일 아침부터 분명히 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인신모략적인 그런 공격을, 공격을 시작할 겁니다.
그렇겠죠? 네.
그걸 하지 않으면 어, 숙청당합니다.
아, 노동신문에서요.
그, 지난, 그렇죠. 그걸 만약
그렇죠.
Retailers, restaurants, manufacturers, grocers, contractors support this plan. We have tremendous support for this plan. Tremendous. Because these massive tax cuts will be rocket fuel. Hmm. Little rocket man, rocket fuel for the American economy. He is a sick puppy.
이번 이야기부터는 국제부 박소윤 차장이 함께 하겠습니다. 박소윤 차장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어제 북한 미사일 도발 보고를 받고 우리가 처리한다. 짧고 굵게 반응을 보였던 트럼프 미국 대통령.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좀 화가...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미친 강아지, 우리가 번역을 하니까 미친 강아지인데 sick 하면 또 아픈 강아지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은어처럼 쓰이는 그런 표현이라고 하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 하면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ick puppy, 그러니까 병든 강아지 이런 뜻인데 여기 속어입니다.
네.
강아지가 병들면 자기가 배출한 토사물을 먹는다라는 뜻에서 자기가 토사물을 먹는 사람이니까 정신이 온전치 못한 사람이나 이 타인의 관심을 끌고 싶어하는 사람을 지칭하는 그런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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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Sick puppy라는 말을 하면서 우리 제작진이 너무 귀여운 강아지 사진을 <laughs> 붙여놨습니다. 김정은은 너무 해맑게 웃고 있군요. 자, 이로써 트럼프 대통령 김정은의 이제 새로운 또 별명을 하나 지어줬습니다. 로켓맨에서 이제 또 sick puppy, 미친 강아지, 아픈 강아지, 뭐 이런 별명을 놨던 걸까요? 자, 감세 정책 연설을 하던 도중에 북한 김정은을 조금 전에 들으신 것처럼 병든 강아지, sick puppy라고 비난을 했군요. 자, 박소영 기자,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지금?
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감세안을 굉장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미주리에 가서 이 대중들이 모인 앞에서 감세안을 지지해달라고 호소를 하는 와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대규모 감세는 미국 경제를 위한 로켓 연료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로켓이란 말을 들으니까 로켓맨이라고 트럼프가 그동안 지칭해왔던 김정은이 생각이 난 거죠.
네. 네. 아하.
그러면서 대중들이 크게 웃습니다.
네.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도 그게 생각이 나서 갑자기 즉흥적으로 원고에 없던 내용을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아, 로켓맨 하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아, 그는 미친 강아지다.
네. 네.
이렇게.
지어줬는데 북한이 이 얘기를 받아서 어떤 표현으로 또 답장을 보낼지가 궁금합니다. 항상 북한의 김정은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이런 표현을 쓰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표현을 동원해서 또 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또 다시 이제 말전쟁이 또 시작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일단 강철환 선생님 말씀 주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전 세계에서 욕하게 되면 북한 따를 데가 없죠.
아, 그래요?
험한 말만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한 말은 이제 뭐 늙은이를 아마 지칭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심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북한 같은 사회는 이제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김정은은 이제 신으로 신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신격화된 사람을 우습게 보이게 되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이제 그걸 주도하는 분이 트럼프 대통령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병든 강아지라고 하게 되면 이게 북한 내부로 바로 들어갑니다, 이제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북한의 그 주민 속에서 김정은의 별명이 뭐냐면 그 로켓 광신도 이런 말 돌고 있고.
네. 아. 네.